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칠 페이지 되겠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돌아가며 교독하고 십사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 위대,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여호와 그 왕을 하고 국방이 정신이 달라.
하나님이 그 여러 궁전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도다.
여호와 내 하나님 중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그를 영원히 정하라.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또 여호와 상당하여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만만세 세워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찬양과 경배와 예배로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시편 사십팔 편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어, 이 시편 사십팔 편 말씀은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지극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거죠. 위대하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 제목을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그러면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 어떤 하나님이시기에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지금 시편 기자는 선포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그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이 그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 여러 궁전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하며 여러 궁전을 이야기해요. 궁전이 뭡니까? 궁전은 왕이 사는 집을 궁전이라 하죠. 그런데 궁전이 한 나라에 여러 개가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겠죠. 물론 한 나라에 여러 궁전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들이 살았던 궁전이 여러 개지 지금 왕이 살고 있는 궁전은 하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에 보면은 궁전이 많이 있어요. 음, 뭐 경복궁부터 시작해서 뭐 창덕궁, 무슨 궁, 무슨 궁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때 그때마다 살았던 궁들이 다 왕들이 살았던 곳이 다 다르지 실질적으로 한 왕이 사는 곳은 한 궁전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러 궁전이라는 것은 여러 왕들을 이야기할 수 있고 여러 왕들이라는 것은 여러 나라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많은 궁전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어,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다. 자기를 누가? 하나님을 요새로. 어? 요새가 뭡니까? 어? 나라를 지키는 방패, 성벽, 성, 이걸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여러 궁전들이 바로 내가 요새야 라고 알리셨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사 절 왕들이, 왕들이라 나오죠. 이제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러니까 왕들이 함께 지나갔다는 것은 뭘 이야기하죠? 연합했다라는 거예요. 연합. 여러 왕들, 여러 나라가 연합해서 함께 왔다. 그리고 오 절 그들이 보고 놀랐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그들이 무엇을 봤어요. 무엇을 봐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빨리 지나갔다 도망가려고 거기서 피해서 벗어나려고 하는데 육 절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뭘 이야기합니까? 그들이요 도망가려고 했어요. 놀래가지고. 그러나 이미 늦은 거예요. 그들이 떨림이, 두려워 떨는 그들의 떨림이, 그들이 당하는 그 고통이 무엇과 같았더라? 여인들이 해산하는 고통같이 엄청난 고통을 그들이 당하더라. 자, 그러면 이 고통, 이 두려움, 빨리 도망가려고 했던 이 일이 무엇 때문이냐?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무리요 싸움을 잘하고 나라가 강하다 할지라도 어? 수로는 이길 수 없어요. 수로는. 우리가 뭐, 어, 내가 뭐 일 대 십팔로 이겼다 막 이렇게 이야기한다 해도요.
우리나라에 뭐 옛날에 어, 최배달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가라데 가지고 막 이렇게 싸울 때에 뭐 백 대 일로 싸워서 이겼다 막 그러는데, 그렇게 어? 진짜 주먹을 잘 싸우고 어떤 협곡에서 일 대 일로 붙어가지고 이기는 그런 거 말고는 사람이 아무리 싸움을 잘하고 나라가 아무리 국방력이 강해도 어? 여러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오는 것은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지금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요, 칠 절 말씀 보면 다시스 배를 깨뜨렸다 했죠. 다시스. 이 다시스는 음, 성경에 몇 번 나온다 이야기했죠. 그렇죠? 다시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다시스는 어떤 다시스냐? 어, 요나가 니느웨를 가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라 할 때에 그것을 도망해가지고 탔던 배가 무슨 배? 다시스로 가는 배였습니다. 다시스. 이 다시스는 어느 지역이냐? 바로 스페인에 있는 지역을 사람들이 추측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중해라는 동그란 어떤 어, 바다를 이야기할 때 이스라엘은 동쪽, 지중해 동쪽 맨 끝에 있는 나라이고, 다시스는 스페인 맨 끝에, 지중해 서쪽 맨 끝에 있는 나라예요. 끝에서 끝으로 이 요나가 도망가려고 했다라는 의미거든요. 자, 여기에서 그러면 이 다시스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하지 보지 못한 저 멀리 어, 이국 땅에서 온 그런 민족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스라엘은요, 보통 성경에 보면 주변 국가, 국가들과 계속해서 전쟁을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배 타고 멀리서 온 어, 또 다른 군대였다. 그것도 연합군대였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연합정신을 꾸려가지고 배들을 몰고 이 다시스 군대가 막 와요. 왔는데 깜짝 놀라서 도망가려고 해. 뭐 때문에? 여기 보니까 동풍이랬죠. 동풍. 동쪽에서 부는 바람. 그러니까 아마 이 동풍이 아, 돌풍 또는 어, 태풍과 같은 그런 큰 비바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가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어, 배가 가장 무서운 건요, 파도와 어, 바람과 이렇게 돌풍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크게 배를 피하려고 했지만 그것이 안 됐더라. 결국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 이기지 못하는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통하여 동풍을 일으켜서 이 전쟁을 뭐하게 하셨더라? 이기게 하셨더라. 그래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뭐해라? 찬양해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위대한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도 비슷한 맥락의 말씀이 있죠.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서 그 다시스 배, 다시스 연합배들을 쳐서 심판하심으로 인하여 비로소 안도하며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딸들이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전쟁의 승리를 허락해 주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라는 내용이 이 시편 사십팔 편의 전체적인 내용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뭐냐? 그렇다면 우리에게 다시스의 배는 지금 이게, 어, 이스라엘에게 다시스의 배가, 다시스의 배가 위협적인 존재들이었어요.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개인적으로도 이런 다시스의 배와 같은 어떤 위협적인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때로는 돈이 우리에게 위협이 될 수 있고, 사람이 위협이 될 수도 있고, 전염병이 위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돌발적인 사건과 사고가 위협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를 위협하는, 나를 힘들게 하는, 내 힘으로 내 능으로는 감당하지 못할 불감당의 어떤 돌발적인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다시스 배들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는 어떤 다시스 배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까? 지난 일주일을 생각해 봅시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에게 어떤 다시스 배가 나를 위협해서 내가 위축하고 두려워하고 뒷걸음질치고 그것 때문에 한숨 쉬고 그것 때문에 어? 하나님을 찬양하기는 그냥 한숨 지으면서 어? 이렇게 어? 신세한탄하고 어떤 문제들이 있었습니까? 나에게 다시스의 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을 구원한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인생 또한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스의 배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배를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내 계산으로는, 내 생각으로는, 내 방법으로는, 내 어떤 수와 노력으로는 저 다시스의 배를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능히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돌풍이 일어나가지고 그 다시스 배들을 다 심판하여서 전멸시킬 줄 상상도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말씀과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얼만큼 위대하신지를 고백하며 우리의 인생의 다시스 배들 앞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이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위대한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위대한 하나님은 다스 베이더를 이기신 하나님이 위대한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 죽을 때까지 책임져 주신다. 그러므로 찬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십사 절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고 또 힘이 되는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까지 말씀이, 여기까지 말씀이, 어, 수, 그, 새벽기도 때 말씀하고 똑같은 맥락의 말씀이에요. 왜? 본문 내용, 그런 내용이니까. 근데 지금 저와 여러분이 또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한 단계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특별히 엊그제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었습니다. 그렇죠? 올해 우리나라 광복절이 몇 주년인지 아십니까? 몇 주년일까요? 팔십 주년이 팔십 주년. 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지난 팔십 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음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세요. 이스라엘이 위기 앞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구원받았던 이 모습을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에 한번 비춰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광복 팔십 주년이요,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천구백사십오 년 그 광복은요, 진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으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 광복절을 맞이해서 자꾸만 광복을 어떤 인간적인 능력이나 인간적인 신령이, 신령이나 또는 이 나라를 위하여 피를 흘리고 땀을 흘렸던 많은 그런 선령들의 그런 수고에 의해서 일어났다. 물론 그분들의 목숨과 그분들의 땀과 그들의 피에 의해서 이 대한민국이 이만큼 지켜지고 세워진 것을 인정합니다. 그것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러나 그보다 더 앞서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광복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할렐루야. 아무리 아무리 광복군이 아무리 어, 그 당시에 어, 독립군들이 이 나라의 광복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우리는요, 일본을 너무 평가 잘할 때가 있죠. 그래서 외국인들이요, 야, 어떻게 일본을 저렇게 한국 사람들은 저렇게 무시할 수 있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세계 경제국이고 대국이 되었다라고 하지만은, 어, 수치를 따지면 보면요, 아직도 일본의 삼분의 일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일본과 우리나라의 격차는요, 아직도 이십, 삼십 년이에요. 우리나라에, 어? 이제 천구백 년도에 그, 어, 어, 외국의 서양의 많은 문물들이 들어올 때에 일본은 벌써 지하철이 있었다니까요. 게임이 안 됩니다. 게임이 안 돼요. 일본과 우리나라 그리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강한 일본이 우리나라를 천구백오 년에 을사조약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침략해 들어오죠. 을사조약이 뭡니까? 을사조약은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외국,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박탈한 겁니다. 더 이상, 어, 조선이라는 나라가 조선이라는 나라 이름으로 세계의 사람들에게 나갈 수 없게 발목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합니까? 고종이 이것이, 어, 잘못된 조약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네덜란드에 특사들을 보내죠. 헤이그 특사들을 보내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이제 실패하게 되고, 실패하는 바람에 일본이 그것을 괘씸죄로 잡아가지고 저 고종을, 어, 폐위시키고 이 조선을 완전히 장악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나온 게 뭐냐, 뭡니까? 천구백칠 년에 한일 신협약을 하게 됩니다. 이때에 이제는 비로소 완전히 일본이 우리 한국을 이제 옮매매죠. 그때에 공식적으로 일본인들이 한국의 고위층에 다 임명받게 되고, 그리고, 어, 고종은 폐위되게 되고, 뭐 순종 같은 경우에는 허수아비 왕이었죠. 더 이상 이름은 조선이라는 나라를 그대로 갖고 있고, 그때는 이제 대한제국이죠. 대한제국의 이름을 그대로 갖고 있지만은 아무 힘도 없어요. 군대도 없죠. 외교권도 없죠. 어떤 정치도 일본인들, 또 일본인들의 다 그 앞잡이에 대한 친일파들이 다 하죠. 더 이상, 어, 나라에 희망이 없는, 그리고 결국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어, 한일합방이라는 그런, 어, 일본에서는 한일합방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한일합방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는 일본이 우리를 완전히 창탈한 식민지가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 무단으로 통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부터 천구백십 년, 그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삼십육 년간 이 나라는 암흑기에 접어들게 되죠. 그때의 일본의 군사력, 군사력은, 어, 하늘을 찌를 듯 합니다. 왜? 청나라와 전쟁에서도 이기죠. 그때의 가장 강력한 군대였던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이깁니다. 그래서 강력한 군대를 앞서, 앞세워가지고 이 조선을 짓밟기 시작하니까 어떤 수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아마 그대로 시간이 흘러갔더라면 우리 대한민국은요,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독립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요? 그렇게 막강한 군사력, 군사력으로 이렇게 제국주의로서 세계 식민지를 막 식민화시켰던 나라들이요, 한번 보세요. 필리핀이나 저기 다른 베트남이나 다른 나라 보면요, 어, 스페인이나 네덜란드나 포르투갈이나 이런 나라들의 식민지를 삼십육 년이 아니에요. 삼십 년, 사백 년, 오백 년 식민지 생활을 했다니까요. 아마 우리나라가 팔십 년 전에 광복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지금도 여전히 식민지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대한민국에 어떻게 광복의 은혜가 있, 있느냐? 하나님의 위대하신 은혜가 있는 거죠. 일본이요, 어, 앞뒤 가리지 않고 이제는 막 이렇게, 어, 어, 식민지 시키기 위해서 동남아까지 진출하게 되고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때까지는 일본이 저래도 야, 그 조선하고 이렇게 중국하고 일본, 그 러시아하고 저렇게, 어, 근동 지역에서만 저렇게, 어, 어, 어떤 영토 싸움을 한다. 그래서 봐줘요. 그때까지는 일본과 미국이 관계가 좋아요. 아, 좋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제는, 어, 그 동남아까지 진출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세를 확대해 보니까 미국이 생각해 봅니다. 야, 일본 저렇게 놔주면은 저거, 어, 옛날 제국주의처럼 저렇게 완전 식민지 시키면 안 되겠는데? 그렇게 해서 일본에 경제 제재를 가해. 경제. 경제 제재를 가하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뭡니까? 어, 석유를 끊어버려요. 석유를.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전쟁을 계속해 나가야 되는데, 어, 기름이 끊기니까 전쟁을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개월 동안 버티던 군비가 다 이제, 어, 바닥나니까 그 돌파구로 무슨 짓을 행하느냐? 진주만을 공습하게 되죠. 진주만. 진주만을 공습함으로 인해서 미국이 비로소 이 태평양 전쟁에 진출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과 이렇게 치열하게 전쟁했지만 미국이요, 그 당시에 일본과 붙었는데 미국이 게임이 안 됐습니다. 게임이 안 됐어요. 음. 거기에 대한 상대한 내용은, 어, 뒤로 하고, 그렇게 해서 미국이 일본에게 계속 밀립니다. 밀리는데 그래서 한 방에 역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바로 원자폭탄 투하예요. 미국이요, 재래 무기 가지고는 이제 일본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생각해서 그래서 급비리에 만드는 게 원자폭탄이고, 그 원자폭탄을 히로시마와 그리고 또, 어, 나가사키, 나가사키에 이렇게 투하함으로 인해 가지고 일본이 항복을 하게 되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날 공식적으로 미국과 연합군에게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라고 전달하게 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황제가 이제 일, 일왕이죠. 일왕이 이제 이야기합니다. 이야기하면서, 어, 이제 공식적으로 항복을 선언하게 되고 우리 대한민국의 광복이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스토리가요, 그냥 인간사의 스토리로 세계사의 스토리만 쭉 이야기하면은, 야, 그게 뭔데? 아, 우리가 노력하고 다 그때그때 상황이 그렇게 된 거 아니냐? 하지만 여러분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지난 팔십 년 전에 우리 스스로는, 우리나라 스스로는 일본의, 일본의 그 강력한 군대 앞에 이 나라가 독립할 수 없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대한민국이 독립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자꾸만, 음, 세상 사람들은 한국사를 가지고 또, 어, 인문학의 관점에서 이 한국의 역사를 이야기하려고 하지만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국사의 플러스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대한민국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바른 신앙의 눈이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팔십 년 동안의 세월도 마찬가지잖아요. 육이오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얼마나 많은 위기들이 있었습니까? 그 많은 위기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셔서 지금 자유 대한민국으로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하게 되고, 몇 년 전에는 유엔에서 공식적으로 대한민국은 선진국이야 라고 선진국이라, 선진국이라는 인정해주는 그런 놀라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십삼 절 말씀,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하나님께서 그 다메섹 배들부터 우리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그 은혜와 업적을 후대에 전해서 후손들이 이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여전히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을, 찬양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사십팔 편이 중요해요.
이스라엘의 그런 역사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하나님의 보존하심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놀라운 역사적인 사실을 후대들에게 바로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 사랑하는 후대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 대한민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광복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도 보존되고 있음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할 수 있게 만들어질 줄 믿습니다. 역사를 잊어버린 민족은 미래가 없댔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잊어버리면 더 이상 그 나라에 소망이 없는 것이에요. 원하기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뭐 여러 가지를 기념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업적을 치하할 수 있어요. 그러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모든 것을 다 뒤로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입을 열어 고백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 그보다 더 큰 배운 만들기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대한민국이 열방의 복음을 감당하는 위대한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천사백, 백사십 년 전 선교사들이 흘렸던 그 피, 그리고 팔십 년 전 우리의 선조들이 흘렸던 그 피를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사랑의 빛을 우리가 계속해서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열방과 민족들에게 알려주고 가르치고 나눠줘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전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결단 다짐하는 우리 한국교회와 그리고 한국교회에 속한 우리 말씀과 은혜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목적은 이 고촌과 동부산을 책임지라는 분명히 뜻이 있지만은 분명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했습니다. 첫 발걸음은 이 고촌이지만 이 고촌을 넘어서 이 부산을 책임지고 부산을 넘어서 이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중국 동포들을 책임지고 더 나아가서는 열방을 책임지는 교회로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기도하며 준비하여 이 마지막 때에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는지 우리가 입을 열어서 찬양하고 경배하고 영광 돌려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잘한다 인정받고 칭찬받는 교회, 또 후대들에게 말씀과 은혜 교회가 그렇게 지역사회와 나라 복음과 열방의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들어 쓰임 받은 위대한 교회라는 그런 음, 기억됨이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말씀과 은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원하기는 영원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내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자유 대한민국까지 책임져 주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과 경배와 예배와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며 우리 말씀과 은혜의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 후대들에게 알려주기를